십 회 때 보여드렸던 그 짙은 잎사귀의 수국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강색으로 피, 저기 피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잎사귀가 초록색으로 옅, 옅어졌습니다. 이제 좀 더 이제 지나면 좀 더 이제 잎사귀가 변하고 꽃은 좀 더 진해질 것입니다. 좀 특, 특이한 수국이에요. 귀한 것입니다.
이 꽃도 미스사오리입니다. 실내에서 제가 어릴 때부터 조그말 때부터 길렀습니다. 바깥에 있는 미스 사오리하고는 전혀 다른 색깔이 나왔지요. 이렇게 식물은 기후와 토양의 변화에 의하여 색깔이 완전히 바뀌기도 합니다. 바깥에 있는 거는 빨간색이었죠. 이거는 분홍에 가까운 색이 되었습니다. 참 재미있습니다.
꽃이 끄트머리 장식이 아주 예쁘게 돼 있죠. 근데 저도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주 이쁘게 돼 있어요. 이제 또 산수국 종류가 백당나무 이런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요. 요것은 아주 아주 이쁘게 돼 있습니다.
이 꽃도 피터팬이라는 이름을 가진 수국입니다. 아까는 분홍이었는데 이것은 좀 약간 보라색을 띠고 있죠. 그러니까 수국이는 토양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핀답니다. 이게 수국이의 매력이에요. 수국이고요. 이름은 러브입니다. 수국의 종류가 하도 많아서 이름을 붙, 붙였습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인터넷으로 구입을 해서 실내에서 이렇게 화분에 키웠거든요. 근데 올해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그런데 보통 수국이는 어, 보통 영하 십팔 도까지가 적정선입니다. 그리고 에나벨이라는 수국이는 영하 삼십 도에서도 견딥니다. 나비수국 같은 경우는 영, 영상 한 오, 육 도밖에 그게 적정선이에요. 추워지면 그러니까 나비수국이는 음, 못 자라는 것이죠. 이렇게 수국이도 자기가 적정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꽃이 보면 아주 잔잔한 게 아유 진짜 이쁘네요. 잔잔합니다. 음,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랍니다.
이, 이 수국이는 아까 실내 화분에 있던 러브 같은 이름을 가진 수국이에요. 근데 좀 더 또 좀 컬러가 다르죠. 색깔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 어느 토양에 심느냐에 따라서 수국이는 색깔이 많이 변합니다. 무늬수국이고요. 이거는 잎사귀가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봄에 저기 잎사귀 나올 때는 하얗게 나오기 때문에 하얀 것을 꽃으로 사람들이 오해를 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그게 꽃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잎사귀가 크면서 점점 무늬가 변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무늬수국이에요. 무늬수국입니다. 이, 이 수국이는 산수국이에요. 무늬수국과 비슷하지요. 그런데 산수국입니다. 산수국이에요. 이 수국이도 제가 키우고 있는 수국인데요. 한 나무에 여러 가지 칼라를 가지고 있죠. 분홍이도 있고요. 그리고 잉크색도 있고요. 이렇게 수국이는 색깔이 칼라가 다양하게 변하기 때문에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꽃송이도 아주 탐스럽지요. 참 신비롭습니다.
이 꽃은 아주 흰 수국이네요. 꽃밭에도 흰 것이 하나씩 있어야 조화가 이루어져요. 너무 밝은 색만 있으면 좀 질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을 하나씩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에나, 이 수국은 에나벨리라는 수국인데요. 영하 삼십 도에서도 견디는 수국이에요. 이제 나온 지는 아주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추운 지역에서는 이 수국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보통 수국은 십팔 도거든요, 영하. 그러니까 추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이 수국이를 심으시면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